네, 저한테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두 자녀가 있는데요. 어, 첫아이는 할 거 잘하고 자기가 특- 스스로 척척 잘하는 좀 약간 무뚝뚝한 딸이고, 둘째는 이제 사 학년 올라가는 좀 애교 많은 아들인데요. 저희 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먼저 와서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엄마가 만든 음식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해주고 엄마랑 백 살까지 살 거라고 말해주는 정말 그런 애교 많은 딸 같은 아들이었는데요. 어느 날 학원에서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음, 어머니 학원에 오셔서 씨씨티비 영상을 한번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을 하다가 중간에 학원을 가서 영상을 봤는데, 어, 저희 아들이 여섯 살짜리 여아를 추행하는 영상이 찍혔더라고요. 그, 정말 그 뉴스에 나올 수, 나올 만한 좀 그런 영상이었거든요. 제가 너무 그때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아가지고 <laughs> 그날 밤에 아들을 붙잡고 굉장히 울었어요. 어떻게 엄마한테 이렇게 큰 상처를 줄 수 있는지. 지금은 이제 그거를 해결을 하고 센터를 다니면서 치료를 하고 있기는 한데 저는 솔직하게 그 이후로 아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예전처럼 대하기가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항상 같이 어울리던 어린 딸이 있는 다른 가족들도 이젠 같이 만나기가 조금 꺼려지기도 하고 평상시와 다름없이 저를 대하는 아들한테 제가 말을 했어요. 엄마가 너를 다시 예전처럼 받아들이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고. 근데 그게 생각처럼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 자꾸 영상 속 아들 모습이 떠오르고 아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잘 몰, 잘, 잘 모르겠고 예전처럼 다시 돌아가기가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스님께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laughs> 나왔습니다.
네. 어, 부모로서 어, 아이들이 부모가 생각하는 그런 착한 아이, 훌륭한 아이, 공부 잘하는 아이, 건강한 아이가 안 되면, 즉 어떤 말썽을 일으키는 아이가 되면 어, 뭐 속상한 게 이런 말할 수가 없겠죠. 뭐 그러나 크게 생각하셔야 돼요. 어, 교통사고 나서 죽는 아이도 있고, 갑자기 병이 나서 죽는 아이도 있고. 그러나 이것도 큰 충격이긴 하지만은 뭐 그런 케이스에 비하면 큰 사건은 아니다. 우선. 음. 그리고 뭐 아이가 어, 학원에 다니거나 학교 다니다가 떠밀어가 뭐 넘어져서 애가 다쳤거나 죽었거나 이래서 충격 오는 거에 비해서도 큰 충격은 아니에요. 내 예상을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 큰 일이긴 한데, 그러나 막 크게 보면 그렇게 큰 일은 아니다. 이렇게 먼저 보고요. 두 번째는 그럼 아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이 문제는 이제 좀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야 되겠죠. 마침 치료를 받고 있다니까. 그러면 열한 살짜리 남자아이가 성적 호기심이 있나 없나 이거를 먼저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열한 살짜리 남자아이가 성적인 호기심이 있는 게 보통이다 한다면 정상이에요. 호기심 자체는. 근데 열한 살짜리 아이로서는 성적 호기심이 그렇게 없다 하면 아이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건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똑같지가 않습니다. 애가 뭐 그러냐 하지만은 사람에 따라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열한 살짜리 남자아이가 성적 호기심이 있느냐, 있다 하면 정상이다. 없다 하면 약간의 신체적인 또는 정신적인 문제가 좀 있다. 그럼 그 문제인지 뭘 받아가 치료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 그럼 치료를 하면 괜찮아. 왜냐하면 그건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는 걸 어떻게 해요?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는 호기심은. 그게 어떤 호르몬 분비 이상으로 일어나든 일어나든 어떤 문제에서 일어나든 일어나는 걸 어떻게 해요? 애 문제는 아니에요. 아이가 자기가 통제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치료를 해야 된다. 그 전문가에게 문의해서 아이를 위해서 치료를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열한 살짜리 남자아이도 성적 호기심이 있다. 행위를 안 해서 그렇지 호기심은 다 가지고 있다. 근데 얘가 그런 호기심을 행동으로 옮겼다. 그럼 이거는 호기심이 있는 게 병이 아니고 행동으로 옮긴 게 문제. 있지만은 대다수 안 옮기는데 옮겼다. 이런 얘기. 그러면 여기는 이제는 일종의 약간의 윤리적인 문제겠죠. 그러면 호기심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그 호기심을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는 거는 타인에게, 그 아이에게, 또래든 어린애든 그 여자에게는 평생에 큰 상처가 된다. 상처가 된다. 이게 아이에게 트라우마가 되고 일생을 고통 속에 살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단순한 호기심이지만 그 아이에게는 엄청난 큰 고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절대로 삼가해야 된다. 나쁜 짓 했다 야단치고 때리고 이러면 애가 어떡하겠어요?
자기도 모르고 자기도 통제가 안 되게 일어난 일인데 어쩌면 또 간단한 호기심 때문에 또 일으킨 일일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이 두 가지야. 하나는 성적 호기심이 일어나는 게 정상이냐 아니냐를 먼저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고, 정상이다 그러면 이제 호기심을 문제 삼지 말고 행위를 문제 삼아야 되고, 호기심이 안 일어나는 게 정상이다 그러면 호기심이 일어나는 건 문제, 행위가 문제가 아니고 호기심이 일어나는 거는 정신적인 육체적인 어떤 질환에 속한다. 그래서 그것을 뭐 호르몬 주사를 맞아 완화시키든 어떻게 하든, 또는 정신적인 문제라면 상담 치료를 받든지 해서 완화시켜줘야 아이가 그런 행동을 안 한다. 왜냐하면 자기 충동을 자기가 통제가 안 되니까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는 정상이냐 아니냐, 정상이다. 그럼 행위를 문제 삼고, 비정상이다 그러면 비정상을 치료해야 된다. 그리고 행위에 정상이지만 행위에 문제가 있다면 그걸 잘, 이런 나의 호기심이 타인에게 어떤 고통을 주고 상처를 주는지를 아이하고 대화를 하나하나 해가면서 자제, 그런 호기심이 있지만은 자제, 이걸 계기로 해서 앞으로 정말 크게 일으킬 어떤 성추행을 해가 앞으로 감옥을 간다든지 뭐 무리를 일으켜 심은 이런 일이 안 일어나도록 아이가 자제할 수 있도록 어, 훈련하는 게 필요하다. 그냥 야단만 쳐버리면 어떠냐. 애는 그걸 엄마 몰래 해버린대. 몰래. 그러면 이제 큰 사고가 앞으로 날 위험이 있다. 그래서 아, 이런 성, 성질을 갖고 있는 아이가 있다. 그 엄마로서 이제 이걸 부담스러워하거나 어, 창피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 이 아이를 보호하는 측면에서 어, 그것이 비정상이라면 치료를 해주고, 정상이라면 이 아이가 그것을 자제해서 앞으로 인생을 어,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엄마가 함께 해나가는 이런 게 굉장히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엄마와의 스킨십이 이제 이 정상이냐 비정상에 따라 다른데, 지나친 스킨십이 아이에게 어떤 성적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지, 안 그러면 그걸 거부했을 때 더 일으키는지, 어떤 이제 전문가하고 상담을 해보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를 도와주는 거고, 이제 막 크게 문제가 안 되면 상대 아이나 부모를 안다면 이제 그거는 변명을 하면 안 되고, 어, 사과를 하고, 어, 필요하다면 배상을 해야 되고요. 어, 그런 관점에서 이건 놀라거나 염려하지 말고 어, 아이가 치료를 해야 되면 치료를 하고 이제 자제하는 훈련을 받아야 된다면 꾸준히 대화를 하면서 자제할 수 있도록 해나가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충분히 그 인지하고 지금 현재 어, 센터 다니면서 교육 치료도 받고 있긴 하, 하고 야단도 쳤고 야단치고 이제 대화도 많이 했고 애기 아빠랑도 계속 꾸준히 <laughs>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게 문득 문득 머릿속에 자꾸 그 영상이 떠오르니까 설거지 하다가도 제가 왜 저랬을까, 왜 그랬지? 이- 이런 행동들이 자꾸 계속 그 영상, 영상이 자꾸 생각이 나고 갑자기 그냥 잘 이야기를 하다가도 그냥 그게 자꾸 생각나니까 이 아이를, 아이를 평상시처럼 대하는 게 좀 되게 어려워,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저도 모르게 아이를 자꾸 좀 피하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 걸 아는데 자꾸 제가 맨날 해주던 것도 애기 아빠한테 조금 미루게 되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저도 노- 고쳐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고쳐 나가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기 똑같은 일을 자꾸 하는데 어, 그런 진단을 먼저 하고 지금 만약에 그 영상을 생각하면 막 어떻다는 건 자기 트라우마라는 거야.
네. 네네.
자기 문제지 그건 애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자기는 애를 어떻게 도와줄 거냐 생각 안 하고 그런 생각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건 자기 문제잖아. 그걸 자꾸 애한테 책임을 내면 안 되지. 그럼 자기가 그 병을 치유해야지, 자기가. 그러니까 아이에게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이를 어떻게 도와줘야 될 거냐는 관, 지금 관점에 잡히고 그 생각하면 내가 막 애를 막 가까이 오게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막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거는 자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자기 문제도 해결 못하는 게 뭐 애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그러고 그래서 아이의 문제를 이게 비정상이냐 정상이냐, 비정상이면 치료를 해야 되고 정상이면 그러면 그걸 표현하는 거에 어떻게 자기를 어릴 때부터라도 이제 평생 살아가야 될 문제인데 자제를 하도록 참아라 이게 아니라는 거야. 그렇게 타인의 동의 없이 이렇게 네 맘대로 하는 것이 얼마나 상대에게 큰 피해를 주는지를 아이가 자각해서 어떤 호기심이 있더라도 어, 자제하는 이런 거를 아이와 대화하고 훈련을 해야지 야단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막 그 생각하면 내가 괴롭다. 그건 자기 문제지 애 문제는 아니라는. 음, 자기는 지금 아이 엄마로서 아이를 어떻게 도울 거냐에 지금 초점이 안 맞춰져 있다.
네네. 음.
그래서 미래의 아이에게 닥칠 위험을 생각해서 아이에게 어떤 도움을 내가 엄마로서 줄 수 있겠냐, 이런 아이에게, 이걸 지금 더 집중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만이 아니라 아이들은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걸 알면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크면 엄마가 아이들에게는 엄마마저도 이성적으로 보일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옷을 갈아입거나 샤워를 하거나 할 때 이렇게 어느 정도 애라든 어릴 때 키웠던 애라 이런 생각하지 말고 아이를 위해서 항상 일정한 조처를 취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갓난애기일 때 하듯이 하면 안 된다. 그런 거는 이걸 통해서 교훈을 하지, 애를 두려워하거나 지금은 막 애가 싫거나 이렇게 접근하는 건 자기 문제지 아이를 위한 행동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관점을 바꿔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결혼하고 한 오 년 정도 됐을 때 신랑과 사이가 조금 권태기가 와서 그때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때 그 유튜브에 나와 있는 스님의 그런 강의를 보고 물론 강의가 case by case였긴 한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좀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이번에 이거를 신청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 조금 하고 생각의 관점을 바꿔서 제가 조금 아들의 미래가 아닌 너무 제 저만 이기적으로 조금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어서 다시 한번 조금 돌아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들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나는 인상 쓰지 않고 글을 씁니다. 지금 이대로 좋다. 나의 첫 필사노트.